오늘은 자동차 휠캡을 손쉽게 빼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휠캡이 보시면 어때요? 더럽고 낡았죠. 차를 타다 보면 다른 데는 깨끗한데 휠캡만 삭아서 낡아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떤 분들은 휠캡을 아예 다른 거로 바꾸시는 분들이 있어요. 원래 휠캡을 빼려면 바퀴를 빼야 돼요. 차를 뜨고. 이런 번거로움이 없이 휠캡을 뺄 수 있는 거죠.
어떻게요?
시중에 나와 있는 방법들을 보면은 헤라를 넣어서 드라이브로 뺀다, 뚫어뽕으로 뺀다, 글루건으로 뺀다, 이런 방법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방법들이 과연 맞는 방법인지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처음에 드라이버로 이걸 뺀다는 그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드라이브로 빼면은 뭐가 안 좋냐면, 자, 드라이버로 뺄 때 헤라를 써요. 크게 비싼 물건이 아니니까 얘로 이렇게 다른 영상 보니까 이렇게 틈을 내고 얘를 넣어서 이렇게 끄집어낸다 그래요. 근데 이게 실제 나올 수 있냐? 보셨죠? 스크래치 생겼죠? 제가 휠을 스크래치 안 내려고 방금 이쪽으로 세게 밀었는데 이거 안 내고 이렇게 빼려면 여기에 기대야 돼요. 이 휠에. 그럼 휠이 어떻게 될까요? 휠이 스크래치가 나죠. 그러니까 드라이버하고 헤라로 뭔가를 넣어서 이렇게 빼낸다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자, 다음에 지금 영상 나와 있는 거 보면은 여기 뚫어뽕 이나 이렇게 고무 같은 걸 이렇게 딱 붙여서 그 여기다 뭐 매달잖아요.
네.
그런 거 개로 한다. 그거 안 돼요. 그거 힘이 약하기 때문에 안 빠져요. 이게 엄청 세게 잡고 있어요. 휠을. 달리는 차에 가운데 붙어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정도 가지고 이걸 뚫어뽕 가지고 빼겠다. 이것도 개소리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글루건으로 이걸 빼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가능해요. 글루건이 어느 정도 힘이 있기 때문에 글루건을 녹여가지고 이렇게 빼면은 해봤는데 가능하다고 봐요. 글루건을 하려면 일단 값이 좀 나가죠. 가성비가 별로 안 좋아요. 제가 하는 방법은 바로 요겁니다. 양면 테이프로 뺄 수 있어요.
뚫어뻥이랑 똑같은 거 아닌가요?
비슷하긴 한데 양면 테이프가 더 강하다는 거죠. 달라붙는 게 강하다는 거죠. 여름 같은 때는 그냥 붙이면은 달라붙기 때문에 쉽게 뗄 수 있어요. 겨울 같은 때는 드라이기가 있어야 됩니다. 예, 또 이제 이 얘기 하면은 글루건보다 드라이기가 더 비싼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 <laughs> 드라이기 집에 있잖아요. 글루건은 없어도 드라이기는 있잖아요. 그죠? 얘를 가지고 한번 해보자고요. 얘를 붙입니다. 자, 떼어냈습니다. 얘가 딱 달라붙으려면 좀 따뜻해야 돼요. 드라이기로 싹 녹여주는 거예요. 저는 얘로 떼거든요. 찌그러진 자동차 빼낼 때 쓰는 글루탭이라고 하는 건데요. 얘를 붙일 거예요. 자, 좀 녹여주고요. 좀 녹여주고, 여기도 열 좀 주고요. 겨울이라서요. 자, 여름에는 괜찮아요. 이거 이렇게 딱 붙일 거예요. 그리고 얘가 덴트할 때 쓰는 공구예요. 얘로 튕기고. 이게 뭐예요? 전문가가 쓰는 공구죠. 이런 건 없잖아요. 좀 다시 해보자고요. 양면 테이프를 또 붙입시다. 시중에 있는 아주 접하기 쉬운 것들 가지고 한번 이걸 빼보자고요. 제가 이제 <laughs> 주변을 찾다 보니까 약품 병이 하나 보여가지고 이걸 가져왔습니다. 얘로 한번 띄워보자고요.
이게 뭔가요?
플라스틱 병, 소주병 해도 돼요. 자, 일단 제가 이거 해보진 않았어요. 작업을 해보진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분명 될 거라고 생각되거든요. 처음 시도하는 거예요. 제가 안 해봤어요. 자, 여기다 딱 붙일 거예요. 자, 당겨 보겠습니다. 으이, 빠졌어요. <laughs> 네, 되죠. 다른 거 가지고 한번 해보자고요. 자, 이번에는 제가 주변을 찾다가 이런 걸 찾았어요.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우리가 사실 쓰는 공구인데 요 끝이 바닥에 납작하잖아요. 얘로 한번 해보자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는 게 이렇게 납작하고 달라붙을 수 있는 거면 뭐든지 가능할 수 있다, 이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이것도 처음입니다, 진짜. 자, 여기 좀 열을 주고요. 이쪽에도 열을 주고. 자, 붙였습니다. 좀 식으면 좋아요. 당겨 보겠습니다. 하나, 둘. 예, 예상대로 잘 빠졌습니다. 이렇게 양면 테이프만 있으면 시중에 있는 물체들 이용해서 휠캡을 상처 안 나게 쉽게 뽑을 수 있습니다. 절대로 드라이버나 뚫어뻥 같은 걸 가지고 이걸 빼겠다 이런 생각은 모르겠습니다. 이제 그리고 또 어떤 자동차 휠캡이 그렇게 쉽게 빠지는지 뭐 그런 종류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알기로는 그런 휠캡들은 없는 걸 알고 있거든요. 알고 계시고 뭐 쉽게 양면 테이프로 뗄 수 있으니까 꿀팁! 빡!